안녕하세요. 오늘 아, 낚시를 갈 건데 아, 어디로 가야 될지 지금 위치를 못 정하겠어요. 아, 갑자기 원투가 왜 이렇게 땡기는지 모르겠네요. 요즘 또 이게 약간 사이클이 도는 것 같아. 어느 날은 또 찌낚시, 어느 날은 또 원투, 이런 식으로 좀 루... 일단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. 오늘도 신진도에 왔습니다. 근데 오늘은 뭐 그냥 마냥 낚시를 하고 싶다 해서 온 건 아니고요. 제가 이제 평소에 찍고 싶었던 영상이 있었어요. 신진도에서 한 두세 가지 정도 있었는데 그 두세 가지를 찍을 수 있을까 싶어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낚시를 하면서 낚시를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뭐 여기 포인트를 어떻게 가는지 이런 거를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안 드렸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신진도 와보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그냥 오지랖 넓게 설명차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어, 방파제 끝에 석축 쪽을 가는 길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제가 항상 가던 대로 방파제에서 아래로 내려오던가 아니면은 여기 석축으로 계속 쭉쭉 걸어서 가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, 솔직히 좀 더 안전한 건 여기가 맞아요. 왜냐면 저기는 이제 타고 내려가야 되니까 힘든데, 여기는 석축 그냥 돌만 이렇게 건너면 되거든요. 그래도 만조일 때 딱 좋은 게, 혹시라도 잡게 된다면 잡게 된다면 물고기 살려놓는 게 편하죠. 저는 웬만하면 삼, 삼에서 깊어봤자 오로만 운용해요. 왜냐? 저는 밑걸림이 싫거든요. 이렇게 말하면 좀 변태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, 찌가 진짜 이게 되게 기분 좋게 쫙 가라앉아서 입질 오면은 솔직히 진짜 되게 흥분돼요. 막 성적으로 흥분된다는 건 아니고 그냥 어, 기분이 좋아져요. 말하고 나니까 되게 이상하네. 음, 그냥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시다. 이게 다 양식장을 지탱하는 밧줄이거든요. 여기에도 되게 많이 걸리거든. 그래서 밧줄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꼭 확인하고 끌어올 때도 아, 이쯤에 밧줄이 있겠다, 이런 식으로 좀 정하는 게 낚시하실 때 채비를 잃어버리지 않고 좀 편하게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낚시할 수 있으실 겁니다.
어, 뭐야? 에이, 조그만 애네. 마냥 작진 않네. 이쁜 우럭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딱 이십삼. 뭐 나중에 이십삼짜리 잡아서 가져가는 것 좀 별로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 키핑 해놔, 해놓고 나중에 더 큰 애들 오면은 풀어주든지 할게요. 얘는. 아, 또 얘는 또 배가 볼록하네. 가라 임마. 아이, 뭐야. 아, 깜짝이야. 겁나 큰 줄 알았네. 어, 그... 아, 그래도 입질해줘서 고맙다. 오, 씨, 얘 눈이 하나 없네? 뭐야? 어, 얘 눈이 하나 없어. 에휴, 오전 낚시 끝나고 일단 가서 좀 쉬어야겠습니다. 아우, 겁나 피곤하네. 아까 잡았던 그 이십삼 센티미터 딱 그 방생 사이즈 우럭 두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, 아, 물론 이제 더 잡긴 잡았어요. 근데 너무 작아. 십오 센티미터, 뭐 진짜 기끼해야 이십 뭐 이런 애들밖에 안 나와가지고. 아니, 큰 애들 벌써 저기 먼바다로 갔나? 아무튼 그런 거로 일단 가서 씻고 좀 자야겠습니다. 어, 아까 낚시하면서 너무 졸렸어. 눈이 막 감기다. 힘을 아껴놓고 저녁에 뭐 달려봐야죠. 아, 근데 입질이 너무 없다. 희한할 정도로. 회를 다 떴는데, 아니 확실히 진짜 우럭은 대가리가 절반이. 요만큼 나왔어. 요만큼 딱. 지금 네 점 나와서 돌돌돌 말아놨거든요. 아, 근데 약간 살 너무 많이 날린 것도 있긴 해요. 아, 이번에 도마랑 칼을 안 가져와가지고 이거 그냥 아이바, 아이스박스 위에다 그냥 썰어버렸거든요. 그러니까 살 다 날아갔어요. 오늘 구름이 진짜 많이 꼈어요. 그래서 햇빛 가려서 자기 너무 좋아. 지금 딱 자야 됩니다. 저는 그러면 한숨 자고 돌아오겠습니다. 저녁에 말이죠.
어, 참, 자고 일어났는데, 어, 비가 엄청 와 있네요. 이게 무슨 일이야, 이게. 어우, 큰일 날 뻔했다. 뭐, 낚시하고 있었으면 이거 완전 비 쫄딱 맞았겠는데요.
어... 네, 솔직히 배 별로 안 고프긴 한데 대충 먹고 가야겠어. 네, 의도하진 않았지만 아, 이게 홍아야, 일로 와봐요. 응? 배고프지? 짠. 회 먹을래? 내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포를 떴는데 이 정성이 느껴지니? 진짜 잘 먹는다. 학꽁치 이런 거랑 비교가 안 되지, 이거. 응? 비린 것도 없고. 야, 얘 마지막인 걸 아나 보네. 딱 가버리는 거 보니까. 예, 원투 치러 왔는데, 어, 생각보다 짐이 많네. 우산까지. 야, 잠깐만. 얘 제일 중요한 거 안 챙길 뻔했네. 아, 큰일 날, 야, 큰일 날 뻔했다. 아, 이거 없었으면은, 이거 없으면 원투 못하지. 이거 없으면은, 이 원투 한다 소리 내면, 제일 중요하지, 의자. 이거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, 원투에서. 신진도에서 해야 될 게 많단 말이죠. 대물장어 잡기, 참돔 잡기. 해야 될 게 많아. 아, 근데 딱 스팟에 지금 사람이 있으시네. 아이고야, 어떡하냐. 죄송한데 혹시 여기 옆에서 해도 될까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미끼는 뭐 항상 하듯이 위쪽에는 다른 애들을 위해서 오징어를 껴놓고, 이번에는 아래쪽이 메인이에요. 장어를 잡기 위해서 염장 꽁치를 가져왔어요. 이제
얘는 꼬리에 이런 거 없어?
야, 와,
저 테트라 힘들다고.
저쪽에서 걸리는 거나 이쪽에서 걸리는 거나 똑같습니다. 이쪽으로 던졌어요.
오고 있어요?
그것도 간재미인가? 그것도 간재미 같습니다. 안 걸린 놈은 간재미네. 원래 땡기기 힘들어. 걸린 것 같은데. 그 지금 저 불 받은 거 저기 밧줄 밧줄 있어, 밧줄.
오, 장어. 우와, 좀 큰 장어인데. 내수비다, 내수비. 내수비. 축하드려요.
어, 감사합니다. 드디어 노리던 신진도 대물장어 아, 잡았어. 그치, 이 정도는 나와야지 크다고 할 수 있지. 이 마건포 이런 데는 안 돼. 사이즈가 비교가 안 되잖아. 반대편에선 어제 못 잡았던 우럭 나왔네. 하...
아우, 이 친구들. 아, 장어 진짜 실하다. 일단은 장어는 피 빼놓고 우럭은 뭐 그냥 구이용으로 떠놓을게요. 네, 우럭은 한 마리 더 추가됐어요. <laughs> 얘도 뭐 가져가도 되긴 하는데 쟤야 뭐 지금 우럭은 꽃 떠서 말리려고 그러고요. 장어는 피 좀 빼놓은 다음에 말려. 아, 그때 그 영상에서 봤던 그 정도 크기 장어 맞네. 아, 진짜. 하, 얼마나 잘하는데 내가 제 너를. 자, 장어도 손질 끝났습니다. 오, 엄청 길어. 엄청 길어. 살도 두툼하고, 아, 먹을만 날 것 같습니다. 얘는 일단 좀 말려놓고. 네, 이제 진짜 손질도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죠, 다시. 이 정도 사이즈면은 망원포다, 얘 망원포보다 작은데? 얘는 그냥 살려줄게요. 음. 이 장어는 어차피 집 가서 한번 더 씻겨야 되니까 미리 집어넣겠습니다. 맞아, 장어 롤빵이네, 장어 롤빵.
장어 한 마리만 더 잡고 찌낚시하러 가려고 그랬는데 힘들겠네. 입질이 뚝 끊겼네. 날물이 돼가지고. 아, 얼른 저 대열에 합류하고 싶은데. 아, 어, 한 마리만 잡혀주면 안 될까? 한 마리는 좀 그런데? 원투를 던지면은 보통 장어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매 우럭만 나오네. 우럭만 나와. 이십삼 얘도 이제 방생 넘기긴 했는데 뭐 대상은 장어니까 그냥 보내줄게요. 으아, 비 많이 온다, 씨. 와, 갑자기 비가 엄청 와가지고 도망치듯이 좀 나왔습니다. 예. 어제 이상하더라. 아니, 신진도에 찌낚이랑 원투 하신 분들이 갑자기 자리 다 비우시길래 오늘 뭐 나의 신진도인가 이랬는데 이 양반들이 기상예보를 다 보고 있었구만. 근데 어제 지나가는 사람마다 아무도 말을 안 해주냐. 아, 아무튼 예. 하, 오늘 대물장어 그래도 잡는데 성공했습니다. 요즘 작은 장어만 잡다가 대물장어 잡으니까 어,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솔직히 이게 딱 잡았을 때 두툼함이 느껴지는 게 어, 확실히 작은 장어들이랑은 차원이 달라요. 끌어올리는 건 상당히 힘들었지만 네, 좋았습니다. 일단은 오늘 낚시는 뭐 비가 오니까 여기까지만 하고 네, 저는 집에 가겠습니다.